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시고요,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교회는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 모든 성도들이 또한 힘을 모아서 함께 만들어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누구든지 가고 싶고, 가면 더 머무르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정말 더 어, 교회 위에 무슨 일이든지 하고 싶어지는 그런 성도들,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고 그런 성도들이 만들어가는 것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바로 우리 진목교회는 그렇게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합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게 내버려 둬버리고 방치한다면 어, 여러분 더욱더 교회는 무너질 뿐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건강해 보일지라도요, 절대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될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 오직 예수님의 생각으로만 우리가 합력하여 함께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새벽 예배는 오늘 이 시간이 저에게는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수요예배 역대기 강해도 다 마치지 못했고, 어, 새벽 예배도 지금 사도행전이 진행되는데 그것도 다 못, 마치지 못했고 너무 죄송한데요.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전하는 말씀은 어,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빌립보서였고요. 어, 그리고 이 우리 진목교회에 와서 제가 제일 먼저 전한 말씀이 이 빌립보서였는데요. 어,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빌립보서로 여러분들을 권면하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엊그제 온 것 같은데 벌써 진목교회에 함께한 지가 십 년이 지나갑니다. 어, 정말 실감이 안 납니다. 그래서 많이 아쉽고, 어, 그리고 또, 음, 하지만 우리 진목교회를 우리 하나님 많이 사랑해 주셔요. 그래서 오래도록 진목교회를 지켜오신 성도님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좋은 목사님들이 이 진목교회를 거쳐 가셨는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함께 협력하셨고 힘들 때 어려울 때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목사님 중심으로 그렇게 뭉치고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또 좋은 목사님 보내주실 거니까요. 여러분들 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최선을 위해 함께 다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 없이는 안 돼요. 음, 특히나 우리 교회가 가장 기도가 필요할 때가 언제인가? 아, 바로 어, 담임 목사님이 비어질 때 그 이동되는 그 과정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시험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우리 진목교회 처음 왔을 때에도 스물다섯 명 정도 제가 세어보니 그랬어요. 그 예배를 드렸어요.
어, 그런데 흩어진 분들이 다시금 모여지게 되니까 아, 그게 배꼽절이 이천십구 년도인가요? 제일 많은 성도들이 몰리게 되었던 걸 기억합니다. 아, 기도 외에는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기도 외에는 어떠한 다른 이런 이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여러분, 당분간 목사님 오실 때까지 또 새벽 예배는 제대로 진행되지 못한다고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기도를 쉬지 마십시오. 목사님 있든 없든 여러분, 이 진목교회 본당이든 이 교육관이든 지켜주십시오. 어, 이 새벽에 계속 이 제단을 지켰던 여러분들 끊임없이 이 제단을 지켜주십시오. 어, 그래서 사탄마귀 틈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진목교회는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든든히 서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빌립보 교회는요, 참 작지만 많은 일을 감당한 교회였어요. 정말 복음을 들은 대로, 가르침을 받은 대로 그렇게 성도들은요, 교회를 지켜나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앞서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 작은 교회, 힘들고 어려웠는데 굳게 지켜나는 그 성도들을 생각할 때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빌립보 성도들은 초신자들이나 다를 바가 없었어요. 예, 이방 지역에 세워진 그런 교회, 마게도냐, 유럽으로 향하는 첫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단 말입니다. 오늘 보면 일 절에 보면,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보면 그들은 하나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권면과 사랑의 위로가 있었고요. 성령의 교제와 긍휼과 자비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오 절, 빌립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말하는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의 진보라는 겁니다. 믿음이 계속 성장해 갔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도 바울도 너무 기쁜 거예요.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서로에게 좋은 것을 권면하였고요. 그리고 슬퍼 우는 이들과 함께 울 줄 알았어요. 예수님 주신 사랑으로 서로 위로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러한 마음으로 교제하며 긍휼과 자비로 서로 대하는 그런 성도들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입니까? 우리 진목교회도 이 빌립보 교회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으며 늘 서로의 부족을 채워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의 가치가 우리 삶의 섬김과 나눔 그리고 사랑의 교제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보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좋은 모습이 있거든 서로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또 좋은 것은 서로 닮아가십시오. 한 마음으로 나아가 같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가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삼 절에 보십시오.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항상 내가 다 잘났고 내 아들이 최고고 내 가정이 우선이고 이 등은 필요 없고 오직 일 등이다. 최고만을 그렇게 쫓느라고 사람들은 정신이 없어요. 내가 최고고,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상대를 짓밟고 올라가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진목교회는 성도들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더욱더 서로에게 겸손히 대하시고 배려할 수 있고 모든 것에든지 사랑해 줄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를 깎아내리는 말도 사람들은 많이 하거든요. 어떤 성도들은요, 목사님을 대할 때 하대하기도 해요. 예, 님도 붙이지 않아요. 예, 뭐 친구처럼 친근하게 대하는 것 좋지만, 좋지만 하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장로님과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을 부를 때 오죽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탁드리건대 서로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겁니다. 가시돋친 말에는 짜증스럽고 불평하는 말에는 하던 일도 그만두고 싶잖아요. 하지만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그런 말들은 서로에게 기분을 좋게 합니다. 배려와 존중의 마음이 교회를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시작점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너의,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초대교회는 네 것 내 것이 따로 없었습니다. 언제나 좋은 것은 함께 나누었습니다. 물론 내게 주어진 삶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겠지만은 다른 사람들의 일들도 돌봐주는 것, 바로 이것이 곧 주님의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겸손히 서로를 섬겨주십시오. 이웃이 잘 될 때 여러분 함께 기뻐하시고 서로를 축복해 주시고요. 이웃의 일을 내 일처럼 함께 힘껏 도와줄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 행복한 진목교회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복한 교회를 함께 만드시고요. 행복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매달 첫날 월삭과 매주일 새벽마다 안수기도를 드렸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안수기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으시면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 진목교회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자나깨나 우리 진목교회와 성도들 생각뿐입니다. 이제 이 마음도 오늘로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헤어짐은 새로운 만남을 기대하게 합니다. 모두 마음을 잘 지키셔서 훗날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 굳게 지키십시오. 어디서든 진목교회가 잘 된다는 소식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누구에게나 당당하게 이 진목교회를 자랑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그곳에 있었노라고 자랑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도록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진목교회를 지켜주시고 더욱더 믿음을 굳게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훗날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뵐 때까지 여러분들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형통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 시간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 오직 순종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주일 낮 예배가 저에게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텐데요. 우리 정말 행복한 모습을 저를 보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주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소서. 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선을 위해서 함께 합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아버지 안수할 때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의 임재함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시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역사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